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라서 교회에 가고 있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신교인입니다. 자, 교회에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에 가면은 일단 삶이 굉장히 한 주간의 삶이 정리되고 또 한번 제가 한 주간 뭔가 잘못되게 산 일이 없는지 깨닫게 되고 다시 제가 원상적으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도 인간이라서 살다 보면 충동적으로 이상한 짓 할 때도 있고 짜증낼 때도 있고 화낼 때도 있고 나쁜 짓 할 때 많아요. 하지만 이 교회에 가면 이 교회에서 성경적 가치를 리마인드 하면서 아, 내가 정상적인 삶에서 벗어났구나, 그걸 깨닫고 다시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는 거, 이게 바로 개신교인의 아주 미덕이고 개신교가 이 세상 가운데 주는 아주 좋은 점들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한국에 뭐 여러분들 인터넷 댓글들 보면 개신교를 미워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 그거는 이 한국 개신교인들이 뭔가 잘못한 거, 그것만 자꾸 이제 언론이 포커스하고 미디어가 포커스하기 때문에 개신교의 장점을 못 보고 나쁜 것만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개신교 굉장히 좋은 덕목을 가지고 있는 종교입니다. 사실 종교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렇게 살아라 하고 주시는 그 가르침을 인간들이 깨닫는 과정이죠. 자, 근데 오늘 제목은 뭐예요? 제 스마트폰을 안 쓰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박사학위를 마치고 한국에 잠시 귀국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아주 잠깐 한국 회사를 다닌 적이 있어요. 물론 너무 야근이 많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때려치고 바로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잠깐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마치고 한국에서 회사 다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했던 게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모 부품을 개발하는 일을 했었어요. 스마트폰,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에 뭔가 개발을 했던 사람이니까 사실 한국 사람들이 쓰는 스마트폰에 일조를 한 사람이죠. 근데 사실 스마트폰을 개발했던 사람으로서 사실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스마트폰이 기술이란 거는 가치 중립적인 거죠. 가치 중립적인 겁니다. 자, 자동차를 만드는 게 나쁜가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자동차를 만들어서 그 자동차가 앰뷸런스로 쓰여가지고 아픈 사람을 구해줄 수도 있는 거고, 뭐 구호물자를 나르면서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도 있는 거고, 경찰차를 쓰이면서 사회 질서를 바로잡을 수도 있는 거고, 자동차는 좋은 거죠. 하지만 이 자동차를 인신매매범, 납치범들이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범죄의 도구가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범죄자들 있으면은 나쁜 게 되는 거예요. 뭐 정신병자나 사이코패스가 자동차를 몰고 사람을 마구마구 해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기술 자체는 가치 중립적인 건데 그거를 항상 나쁘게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걸 얘기해 볼게요. 스마트폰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방향으로 쓰면 쓰죠. 저 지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돕기 위해서 이 스마트 기술을 이용해서 아주 쉽게 그냥 실리콘밸리에 그냥 방구석에 앉아서 혹은 교회 가는 길에 그냥 폰을 켜고 전 세계에다가 방송을 때릴 수가 있잖아요. 굉장히 좋은 일 할 때 아주 좋은 고속도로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스마트폰을 굉장히 나쁘게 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이야기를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폰이 보급된 이후부터 사실 인간 세상에 나쁜 일들도 되게 많이 생겼어요. 좋은 일도 생겼지만 특히 한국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 자체가 원래 성향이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거를 굉장히 잘하는 민족이에요. 겉으로 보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민족이에요. 한국 사람들. 왜 그러냐면 유교 때문입니다. 이 모든 건 유교 때문이에요. 한국에서 일어나는 나쁜 일들의 배후에는 캐보면은 거의 대부분 유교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사극에서 항상 유교는 좋은 거라고 이렇게 세뇌당하잖아요. 학교 역사 시간에 유교는 우리 민족의 아주 전통이고 굉장히 좋은 거라고 세뇌를 당하잖아요. 전통 아닙니다. 그 중국인 조상들이 한국 지배하려고 한국에다가 퍼뜨린 이데올로기입니다. 중국에서 온 사상이에요. 한민족 고유 사상 절대 아닙니다. 유교 까보면 되게 나쁜 사상이에요. 그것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고 한국 문화 안에 악폐습이 되게 많은 건데 그 유교를 쿨하다고 생각하니까 어쩔 수가 없죠. 조선시대 보면은 봐봐요. 갓 쓰고 도포 입고 이걸 쿨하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갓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갓을 쓰고 있으면 불편하고 뭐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고 생산성이 없어요. 그런데 갓을 썼던 이유는 나는 공부한 양반이다 이겁니다. 나는 지체 높은 양반이다. 이거 쿨하게 갓 쓴 거를 저 사람 갓 쓴 양반이네 하고 쿨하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이게 다 현대사회에 이어지면서 한국 사람들이 명품 좋아하고 돈은 쥐뿔도 없으면서 독일차 타려고 하고 명품 옷 입으려고 이걸 이 사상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유교는 되게 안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이 갓을 갓 쓰는 거는 되게 안 좋은 문화예요. 그래서 서양 선교사들이 조선에 처음 와가지고 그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할 때 서양 옷 입고 있으면 서양 사람이라고 조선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갓을 썼었어요. 이 동양인들에게, 이 한국 사람들에게 좀 우호적으로 보이려고. 근데 그 역사적 자료를 잘 보시면 이 서양 사람들이 그 복음을 전할 때 썼던 그 갓을 보면은 아주 작아요. 갓이. 갓챙이 아주 작아요. 일부러 그렇게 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갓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갓 큰 거 쓴 거를 쿨하다고 여기는 사상은 되게 악한 사상입니다. 아시겠죠? 그거를 깨우쳐 준 거예요. 자, 그래서 하여튼 계속 얘기하자면 한국 사람들은 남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고 남한테 쿨하게 보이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남한테 멋져 보이는 거. 내가 지금 쥐뿔도 없더라도 내가 지금 명품 빚내서 명품하고 빚내서 큰 아파트에 살고 빚내서 독일차를 타야지만 아, 그게 쿨한 거, 그게 멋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모든 게 다 선비 정신에서 온 거예요. 남한테 멋져 보이는 게 중요한 사상. 자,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실 스마트폰이 너무 안 좋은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폰 SNS를 키면은 사람들이 포스팅을 하죠, 자기 사진을. 근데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입니다. 그 다 그냥 남한테 잘 보이려고 어디 가서 한 달 내내 거지같이 살다가 정말 거지같이 살다가 딱 한 번 돈 모아가지고 어디 고급 레스토랑에 가면은 거기서 막 먹은 거 막 찍어서 올리잖아요. 나 이렇게 잘 먹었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아, 쟤는 맨날 저걸 먹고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이게 선비 정신이라니까요. 남한테 자신의 실제보다 부풀려서 잘 보이려고 하는 사상, 큰 갓 쓰려고 하는 거예요. 제 친구, 고등학교 친구 얘기해 드릴게요. 고등학교 친구 중에 저랑 어렸을 때 중학교 친구인데, 아, 고등학교 친구 아니라 중학교 친구네요. 죄송합니다. 정정할게요. 중학교 친구인데 어렸을 때 동네 친구예요. 공부를 더럽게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갈 때는 고등학교 인문계 갈 때 시험을 봤어요. 고등학교 시험이 있었어요. 연합고사라고. 그래서 몇 점 이상 맞아야지만 고등학교에 입학할 수가 있었어요. 그 점수 못 맞으면은 공고를 가야 되는 공고나 상고. 그래서 인문계 고등학교 가려면 커트라인이 있었습니다. 몇 점 이상 맞아야 돼요. 그런 시대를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 중학교 친구가 공부를 더럽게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입학 시험에 떨어진 거예요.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공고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실제로 있었던 문화가 뭐냐면 이 공고 가면은 창피한 거예요. 왜냐면 인문계 고등학교 갈 실력이 안 돼서 시험에 떨어져서 공고 가는 애들이 많았기 때문에 공고 가면 창피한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공고 가면 너무 창피하고 인문계 갈 점수는 안 되고, 그래서 야간 인문계는 또 커트라인이 좀 낮아요. 많이 낮아요. 그래서 야간 인문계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그 동네에 그냥 같이 다녔어요. 중학교 친구니까. 어렸을 때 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나온 친구들이랑 얘랑 다 친해요. 왜냐면 어렸을 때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이니까. 그래서 같이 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헷갈리는 거예요. 얘가 내 고등학교 친구라고. 어쨌든 고등학교 친구 아니에요. 중학교 친구인데. 얘가 그러니까 공부를 못했던 애예요. 그래가지고 대학도 못 갔습니다. 지금 뭐 하냐면 얘 택배 일하고 살아요. 택배 일하고 사는데 그 동창회 가잖아요. 나이가 좀 들었잖아요. 제가 동창회 나가잖아요. 제가 얘가 얼마나 가난하고 월급이 얼마나 쥐뿔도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친구들 다 알아요. 근데 독일차를 타고 나타나요. 독일차, 진짜 미치겠어요. 쥐뿔도 없으면서 택배 일 하면서 무슨 독일차야. 고졸에다가 결혼도 못했어요. 독일차 타고 다닙니다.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다 의아해합니다. 사실 저희 나이 또래 되면은 잘 나가는 애들도 대기업 다니고 그래도 독일차 잘 안 사요. 독일차 끌면은 유지비도 많이 나오고 그냥 평범한 차 타는 거지. 굳이 이렇게 없는 인간이 독일차를 타요. 그래서 제가 항상 물어봐요. 야, 이 독일차 너 네 월급으로 어떻게 사냐. 그랬더니 당연히 나는 이걸 끌 돈도 안 되지. 그래서 이거를 리스로 구매했대요. 리스로. 그러니까 월 리스, 그러니까 대여. 한 달에 이거 뭐 100얼마씩 낸다 그러더라고. 그렇게 낸대요. 그럼 네 월급이 100얼마잖아. 그러니까 오 그래 그러더라고. 월급 타면은 다 이 독일차 리스에다가 때려 넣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밥만 그래서 부모님 집에 살아요. 부모님 집에 나이 먹도록 독일차 끌려고. 그래서 부모님한테 얹혀 살면서 욕 바가지로 먹으면서 엄마가 차려준 밥 먹으면서, 아 정말 한심해요. 얘가 왜 이렇게 살아요? 이게 바로 선비정신이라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없으면서 남한테 쿨하게 보이는 큰 갓 쓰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왜 한국이 스마트폰이 왜 한국에 안 좋냐면은 이거를 부추겨요. 이 친구 맨날 SNS에다가 자기 독일차 타고 어디 드라이브 나가가지고 어디 뭐 한강 도로변에 세워놓고 독일차 앞에서 딱 사진 찍고 맨날 SNS에 올리고, 진짜 한심해요. 진짜 한심해요. 이거를 부추기는 게 스마트폰이라니까요.
제가 와이프랑 저희 아들이랑 한국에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좀 고급 호텔이 있거든요. 한국에. 그런데 저희가 놀러를 갔어요. 거기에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랑 아내랑 수영을 했어요. 거기서 수영을 정말 즐기면서 굉장히 행복했어요. 근데 한 젊은 여성이 매우 노출이 심한 수영복을 입고 와가지고 수영은 안 하고 그 고급 호텔이니까 그 수영장 앞에서 괜히 막 이렇게 포즈 잡고 계속 셀카만 찍는 거예요. 하루 종일 셀카만 찍다 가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아예 그 촬영 기사까지 나와가지고 사진을 찍는 그 막 비키니 같은 거 입고 촬영 기사까지 동원해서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실제로 수영하려고 온 사람들이 아니야. 그러면서 그거 다 어디 올리겠죠, SNS에. 그 인플루언서라고 해서 화장품 팔아먹고 수영복 팔아먹고 뭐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실제로 그 수영장을 이용할 만한 여유도 없고 형편도 안 되지만 직업적으로 와서 그걸 찍는 거예요. 그래서 SNS에 올립니다. 그러면서 밑에 이제 인플루언서가 하는 광고를 하는 거죠. 뭐 수영복 광고, 화장품 광고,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 부자들은 저렇게 예쁘고 잘생긴 돈 많은 부자들은 저렇게 고급 호텔 수영장에 가서 수영도 하면서 저렇게 사는구나. 아, 나 부럽다. 근데 저 사람 입은 수영복 뭐지? 저 사람 사용한 화장품 뭐지? 하면서 팔리는 거예요. 굉장히 한심한 건데 이런 한심한 알고리즘이 먹히는 게 한국이고 그것이 먹힐 수 있는 근본 원동력이 유교입니다. 가진 거 쥐뿔도 없고 아내와 자식은 굶고 있는데 큰 갓쓰고 도포 입고 쿨하게 걸어다니는 거를 아주 쿨하게 여겼던 그 사상, 유교. 유교 때문에 이 한국 사람들이 망했었고 한국 사람이 가난했었습니다. 근데 그 사상이 남아있어요. 남과 자신을 비교하고 늘 자기가 쿨하다고 쿨하게 보여야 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상. 그게 한국에 남아있어요. 근데 이게 스마트폰과 함께 SNS가 발달하면서 이게 한국인들의 그 조선의 선비 정신을 계속 부활시키고 있어요. 아주 안 좋아요. 스마트폰 끊으세요. 제 친구 얼마나 한심해요. 공부도 못해가지고 고등학교도 시험도 떨어진 놈이 대학도 못 갔는데 직장도 변변치 않고 여자친구도 없으면서 그 월급 다 털어가지고 독일차를 꼭 사야 돼요.
정말 한심한 겁니다. 남한테 큰 갓을 써야지만 멋져 보이는 사상을 부추기는 게 스마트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이 진짜 성공하고 싶잖아요. SNS를 끊으세요. 저도 SNS 처음 나왔을 때 SNS 되게 좋아했어요. 재밌잖아요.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친구들 뭐 하는지 다 알 수 있으니까 연락하기도 편하고 얼마나 재밌어요. 근데 제가 SNS를 한 10년 하다 보니까 깨달은 게 있어요. SNS는 다 거짓말이구나. 거짓말이구나. 제가 SNS 하던 때만 생각해봐도 저도 사실 그런 게 있었어요. 첫 취업할 때가 생각나네요. 취업 저도 잘 안 돼가지고 맨날 도서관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있다가 취업 딱 됐을 때 첫 출근하면서 괜히 그 멋진 그 노트북 가방 한쪽 어깨에 메고 세미 뭐랄까 비즈니스 캐주얼 멋진 거 하나 뽑아가지고 딱 입고 첫 출근 크크크 하면서 무슨 무슨 대기업 첫 출근 크크크 뭐 이런 짓 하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사실 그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 얼마나 고통을 느끼면서 괴롭게 도서관에서 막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사진 한 장으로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 쟤는 역시 능력 있고 늘 인생이 잘 돼. 능력남. 이렇게 둔갑술 하는 게 SNS입니다. SNS 끊으셔야 돼요. 저는 SNS를 안 해요. 안 합니다. SNS를 되게 좋아했는데 SNS가 다 거짓말이고 내 인생에 1도 도움이 안 되고 내 인생을 망가뜨린다는 걸 깨닫고 SNS 안 합니다. SNS 하지 마세요. 저는 제 폰에 딱 전화 거는 거, 전화 받는 거, 문자 보내는 거, 문자 받는 거, 톡 보내는 거, 톡 받는 거, 요거 기능밖에 없습니다. 어떤 앱도 없어요. 그래서 톡 앱도 좀 지워버리려고 그랬는데 톡 앱을 지우면 또 이거는 조금 또 와이프가 저한테 막 사진 보내고 톡하고 막 그러고 싶고 뭐 그래 친구들이 그래도 가끔 연락할 텐데 그것 때문에 제가 톡 앱은 못 지우고 있는데 하여튼 다 지워버리는 게 인생에 좋아요. 아시겠죠? 스마트폰 그냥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사람들에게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인식하시고 다 지워버리세요. 저는 스마트폰을 제가 좋은 일 할 때 그럴 때만 씁니다. 저는 사실 이 개인 방송 제가 좋은 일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성공하고 인생에 성공하고 인생을 망가지지 않고 살았던 그 노하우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니까 사실 좋은 일이죠. 좋은 일 할 때 쓰긴 합니다. 스마트폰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많다는 거예요. SNS 앱 지워버리세요. 저 SNS 안 합니다.
저야말로 SNS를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저는 한국의 그 SNS 초창기부터 처음 나왔을 때부터 했던 사람이에요. SNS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안 써요. 내 인생을 위해서, 나의 가정을 위해서, 나의 미래를 위해서. SNS 지워버리시고 스마트폰이 인간에게 주는 가장 안 좋은 폐해가 SNS지 않을까 싶어요. 남들이 하는 오만 가지 거짓말, 남들이 하는 큰 가쓰고 도포 입는 온갖 거짓말적인 사상을 모조리 들여다봐야 하는 게 스마트폰입니다. 아시겠죠? 스시 오마카세. 얼마나 황당한 문화입니까? 한 달 내내 가난하게 살다가 돈 모아가지고 스시 오마카세 가가지고 한 끼에 몇십만 원 내고 나 한 끼에 몇십만 원 먹어 하고 자랑질하는 거. 아, 진짜 한심합니다. 아시겠죠? 저는 SNS를 안 하는 이유가 주변에 이런 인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얼마나 거짓말인지 다 알기 때문에 안 합니다. SNS만 안 해도 인생 성공해요. 제가 실리콘밸리까지 오게 된 이 성공의 원천, SNS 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얼마나 모순적인 게, 자 봐봐요. 제가 얼마나 모순적입니까? 실리콘밸리는 어디에 있죠? 실리콘밸리 한번 지도 보세요. 그리고 SNS를 만드는 회사들이 다 어디 있는지 보시면 실리콘밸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모순적이냐면 실리콘밸리의 대부호들은 SNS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퍼뜨리면서 자기 자신은 SNS를 안 합니다. 자기 아들한테 자기 딸한테는 SNS를 못하게 합니다. 왜? SNS가 인생을 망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모순적이에요. 아시겠죠? 저도 이런 모순적인 동네에 살면서 제가 모순적이지 않고 제가 똑바로 살기 위해서 저는 제가 깨달은 세상의 악한 것들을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줍니다. 모순적이지 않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모순적이지 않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모순적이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 좌파를 멀리합니다. 이 좌파는 인간의 모순을 극대화하는 사상입니다. 아시겠죠? 진보적으로 살지 않기 위해 노력합니다. 인간의 모순을 극대화하는 정치 세력, 그것이 바로 좌파 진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성향으로 살면서 늘 성경을 읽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면서 그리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 옳은 걸 그대로 얘기하고 그르다고 생각하면 그른 걸 그대로 얘기하는 솔직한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모순적이지 않게 살려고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왜냐면 세상은 너무 모순적이에요. 실리콘밸리 너무 모순적인 동네입니다. 아시겠죠? 이 모순적인 동네에서 이 모순을 만들어내는 거, 이 모순의 집합체, 그것이 스마트폰, 그 모순의 집합체, 그것이 인공지능, 이 모순의 집합체, 그것이 좌파 진보 미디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경고합니다. 좌파에 빠지지 말고 인공지능 멀리하고 스마트폰 멀리하고 인간 본연의 모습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날로그 중심적으로 살으라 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외칩니다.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폰 멀리하면 똑똑해지고 성공하고 행복해집니다.